어, 성경이 쓰여졌을 당시, 특히 어, 신약 성경이 쓰여졌을 당시에 어, 사상적으로 영향을 준 철학 중 하나는 플라톤주의입니다. 특히 플라톤이 주장했던 이분법적인 사고, 그러니까 뭐 오늘날로 쉽게 설명을 하면 소위 뭐 흑백 논리, 이것은 옳고 반대는 옳지 않다. 이런 류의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는 초기 기독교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초기 기독교 사상에 큰 영향을 줬어요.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가 잘 드러난 것, 그런 사상적 배경에서 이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초대교회 이단 중에 하나인 영지주의입니다. 영적인 것은 다 옳고 육신적인 것은 다 옳지 않다, 다 악하다, 이렇게 보는 사고인 거죠. 모든 물질적인 것은 악한 것이고 모든 영적인 것은 선한 것이라는 그런 이분적, 이분법적인 사고를 영지주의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성경에도 일부 이런 사고들이 녹아져, 녹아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사실 성경은 몸과 영혼을 완전히 따로 떨어뜨려 놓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통합적인 이해를 강조를 합니다. 몸과 영혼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영과 육신은 완전히 분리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육신적인 삶을 살아감에 있어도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그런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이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에 대해서는 시대적인 배경, 아, 이 시대에 성경을 쓰는 저자들에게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가 영향을 줬구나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는 고려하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이분법적으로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다만 그런 영향을 받았다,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말씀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가 잘 녹아들어져 있는 말씀이에요, 사실. 자, 지난 말씀에서 바울은 자유를 얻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렇게 말씀을 했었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사항을 다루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요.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여기서 따라 행하십시오에 해당하는 헬라어 파이파테이테라는 이 단어는 다른 데서는 어떻게 사용되어지는 단어냐면은 돌아다니다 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자주 왕래하다, 지속적으로 계속 왕래하는 것, 계속 만나는 것, 이런 뜻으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특히 이 단어의 시제가 현재형으로 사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이 시제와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적용을 해보면은 지속적으로 성령과 왕래를 하는 것, 즉 깊은 교제, 지속적으로 깊은 교제를 이루어, 그러니까 만들어내면서 살아가는 것, 교제가 있는 것, 그런 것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성령과 깊은 교제 가운데 있는 삶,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시면서 성령님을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성령님은 도우시는 분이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보혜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도우시는 것은 그래서 영적인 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성품을 완성시키는 것, 이런 것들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이고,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이런 성령님과의 교제가, 교류가 우리 삶 가운데 아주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는 성령을 따라 행할 때 그런 교제가, 왕래가 성령님과 우리가 꾸준하게 이루어질 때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체의 욕망에 관해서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본문이 전형적인 이 헬라적 이분법적 사고가 잘 녹아져 있는 말씀인 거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우리의 육신의 일과 성령의 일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쫓느냐에 따라서 그 둘 중에 하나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육체의 일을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전반부에 보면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라고 하면서 뭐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바울은 육체의 일을 열다섯 가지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다섯 가지를 이렇게 한 그 세 가지 정도의 카테고리로 요약을 하면은 성적인 타락에 관한 범죄를 말씀하고 있고요. 또 종교적인 영역에 관계된 것, 특히 이제 우상숭배에 관한 것들을 말씀하고 있고, 또 타인에게 하는 범죄, 이렇게 세 가지로 묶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을 때, 우리가 성령과 지속적으로 왕래하지 않을 때, 교류하지 않을 때, 교제하지 않을 때 인간은 욕심에 의해서 이런 죄를 짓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죄를 지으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사실 모두, 우리 모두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우리가 짓는 죄 중에는 사실 이 앞에서 열거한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냐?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는 것은 한 번 죄를 지으면 그렇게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죄를 지으면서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회개하지 않는다면, 성령과 왕래하지 않는다면, 성령과 교제하지 않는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끊임없이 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령과 지속적으로 계속 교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사람에게 무엇이 주어지냐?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열매를 맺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유업으로 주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다 보니까 어, 재밌는 사실이 제가 보니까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가 서로 같은 비교 범주 안에 있지 않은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육체의 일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가 범하는 죄악들, 눈으로 보이는 죄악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반해서 성령의 열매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열매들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이 플라톤적인 이분법적 사고에 맞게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악하고 이런 육체의 일들은 다 악하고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선한 것이냐, 이것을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냐. 사실 성경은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만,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되지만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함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성경은 죽음과 삶, 삶과 죽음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과 하나님 나라가 구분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별되어져 있다라고 말씀하지 구분되어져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오늘 바울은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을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이 모든 것은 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같이 나타나고 우리 삶 가운데 치열하게 싸우면서 동일한 범주 내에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의 삶은 그래서 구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생이 끝나야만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냐라고 묻는 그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 땅의 삶과 하나님의 나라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삶이 끝나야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비록 우리가 여전히 육체의 일을 하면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과 교류를 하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으면서 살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죽어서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서부터 이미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이고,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성령의 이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내면적으로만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내면적으로만 성숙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그냥 아유, 우리 마음속에서만 열매 맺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이 베풀어져야 되고 절제할 수 있어야 되고 온유한 삶을 살아야 되고 또 때로는 오래 참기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영적인 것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영적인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제 삶에서 이 열매가 맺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내 안에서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가 싸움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육체의 일을 이기기 위해 이십사 절에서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성품이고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의 삶이 오직 육체의 일로만 보여지는 것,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육체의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도 있죠. 죄를 지으면서 살아갈 수도 있죠. 그러나 그, 그 죄와 치열하게 싸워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는 모습에서도, 나타나는 모습에서도, 보여지는 모습에서도 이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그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라 그냥 뜬구름 잡는 단어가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정말로 우리가 다른 사람이 미운, 미워질 때가 있어도 그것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때로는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오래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이해해주고, 이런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시-, 실제적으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때때로 나를 드러내고 내 것을 주장하고 싶을 때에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해서 그런 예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앞서 지난 말씀에서 나, 말씀했던 그 우리 안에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일이 어떤 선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게 드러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성령님으로 인해서 성령님의 통치하신 가운데 살아가는 성령님의 교, 성령님과 교제함으로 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